짜잔.
뭐야, 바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아이, 아, 이제 유튜브 첫 촬영 시작이야, 우리 이제.
아, 이제 시작하는구나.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
안녕하세요. 김포에서 푸릇한 세상을 운영하고 있는 송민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첫 촬영인데, 우리가 지금 과일 가게 운영 중이잖아.
어, 그치.
과일 가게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한번.
우리가 대학교 선후배 시절에 이제 친해지면서 우리 유럽 여행 갔잖아. 그때 이제 막 사업에 대해서 막 얘기도 많이 해보고 하다가 이제 우리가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카페에서 많이 만났잖아.
어.
그러면서 어, 우리 어떤 사업을 해볼까 이런 걸 고민을 하다가 내가 예전에 그 네이버에서 과일 팔았던 경험을 토대로 한번 과일을 팔아보자 라는 생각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지.
요즘 오프라인 매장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또 준비하는 게 따로 있잖아.
음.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일단 기존에 김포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은 그대로 유지하고 어, 저희가 원래 시작하려 했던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어요. 농수산물 플랫폼이고 어, 소비자분들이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직접 믿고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거고, 농부님들의 브랜딩을 저희가 좀 도와드려가지고 지속적인 판매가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플랫폼 사업이다.
어, 너무 홍보 이런 얘기인가?
음.
그건 아니지?
아, 그건 아니지.
<laughs> 과일 가게를 운영하면서 장점이랑 단점이 있을 거야, 분명.
어. 음. 장점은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을 계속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만 먹어야 돼.
아, <laughs> 진짜, 진짜 그만 먹, 진짜 그만 먹어야 돼.
어.
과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일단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단점, 어, 단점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힘든 부분은 좀 있어. 어, 일단은 새벽에 시장을 가야 한다는 점도 있고, 그 다음에 생물이다 보니까 재고를 내가 무한정 쌓아둘 수 있는 건 아니야. 어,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고 판단을 좀 빠르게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나는 좀 압박감이 있어. 어,
그러면 이제 과일 가게를 운영하면서 그러니까 뿌듯했던 거나 감동받았던 거.
음, 음. 아, 뿌듯해요. 최근에 있다. 그 어머님, 너 기억나지?
어,
어머님이 옆에 마트에서 이제 딸기를 사셨는데 그 딸기를 따님한테 준 거야.
어, 어.
근데 딸이 되게 어린데 어, 이거 먹어보고 이거 프로 딸기 아니지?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해주시면서 딸이 그런 얘기를 하면다 보니까 과일은 여기에서밖에 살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새벽에 다니고 맛보고 가지고 왔던 거를 알아주니까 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 애기들은 그 거짓말을 못 하잖아.
그렇지. 애기 입맛은 진짜 거짓말 못하지.
어, 어, 못하지.
왜 시작한 거야?
유튜브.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 우리의 이런 이십 대 성장 과정을 좀 남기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플랫폼에 대해서 알리기도 하면서 여러 농가의 농부님들을 많이 만나봤잖아. 그리고 농부님들의 이런 수확 과정, 그러니까 노고들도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좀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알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작을 하게 됐지. 아, 괜찮나? 멘트들이 다?
어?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주라.
응. 하고 싶은 말. 어, 우선 저희 김포에 있는 푸릇한 세상 과일 진짜 맛있거든요. 꼭 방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플랫폼 푸룻입니다. 어, 농부님들은 지속 가능한 판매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 소비자분들은 믿고 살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은 게 이제 저의 꿈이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의 이런 성장 스토리도 꼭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